Get on to rock, get up to burn, stand with the pride, ever feel your desire.
아, 근데 제가 막 무지성 어퍼한 것도 아니고 어퍼 다음에 앉았다가 어퍼하고 막 그래가지고 레붕 마무리로 3연승? 오케이, 알겠습니다. 레붕 후 콤보랑 막타 인정? 그러니까 레붕 다음에 벽에 꽂혀가지고 죽이는 것도 인정이라는 거네. 어? 이게 안 닿나? 자, 이제 레붕으로 마무리하면 된다는 거지. 이걸 3번. 그러니까 원래 좀 셌잖아. 그 흑분즈가 그 바운드 시키고 뭐 때리고 흑분즈 하는 게 거의 제일 세지 않았나? 내가 그거는 태그2는 잘 모르긴 하는데 뭔가 그걸 많이 본 것 같아 그냥. 아야. One two one two. 어! 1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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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야, 저걸 파크를 치네. 레붕 맞추고 죽여야 돼. 레붕 후에 콤보도 되는데.
미겔 손나라.
아, 런스테님, 어우, 26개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이거 일부러 맞은 거 아니야. 어? 레이즈 됐는데? 아! 이러면 2연승 아니에요? 이러면? 아, 왜? 콤보도 된다 그랬어, 콤보도? 레붕 후 콤보. 아니, 마무리할 수는 있었는데, 레붕 후 콤보도 된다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했지. 그래, 저봐, 이스택이라 하잖아요. 주신 분이. One, two, 톡, one. 아, 아씨. 망했다. 씨. <laughs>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이거 지면 완전 위험함. 어. 오케이. 이거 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됨. 오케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Round 4. Fight.
시작 기어가 별로 안 좋네, 이제는. 저분이 쌍부를 너무 많이 때려가지고, 시작할 때. One, two. 아이, 짧았다. 짧은 게 아니고. 아, 쉣!
아, 0. <laughs> 쌍남자구만.
KO.
자, 이제 레붕으로 죽이.
Round 4. Fight.
병역장으로 시도해가지고 벽감각을 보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하겠지. 일단 레붕 데미지는 만들어줬는데 레붕으로 죽을 만한, 잠시. 나이스. <laughs> 그냥 질렀는데. <laughs> 이 상태에서 내가 레이지 상태에서 이겨야 된다는 거잖아. 이러면은 톡, 톡, 어구. 아파. 어우씨. 폴한테 저거 체력 까이면 무서운데. 레이지가 되긴 했어. 망했다. 죽었는데.
KO.
0.
Get round 3. Fight.
상대방에 맞는 순간에 레아 모션이 보이면은 쓴 거지 뭐. 저거 되게 좋아한다, 저 기술. 아, 저거 다음에 그걸 쓰는구만. 오, 무서워. 어? 저걸 각이 나오네, 저게. 아, 이거 어떻게 죽여야 되지 하고 있었는데. 한번. 어퍼. 오케이. 여기서 레붕으로 조져야 되는데, 아, 이거 될까?
Final round.
레이지 상태에서. 오! 아이고, 아파라. 짬발. 아!
KO.
하...
정의아재님 폴 잘 패는 법 좀 알려주세요.
Fight.
꽝. 어우, 아, 뭐야, 이거. 이거 어디 맞은 거야? 이거 맞았고. 와, 이걸 막네. 아, 씨.
KO.
<laughs> 이거 딱 때리고 나서 레붕으로 조지는 각을 봤는데 저걸 막아버리네.
땅, 땅, 땅. 어. 아, 실수. 근데 이제 레붕으로 조져야 되는데? <laughs> 레붕으로만 조져야 되는데, 이거? 아. 일단 일부러 좀 대충 맞아 죽인 개뿔. 이건 씨, 답도 없다. <laughs> 이거 못 죽이면 그냥 주작이다. <laughs> 현월상부가 저게 구려. 저게 상황을 확인할 수가 거의 없어요. 그냥 하는 사람들도 이쯤 되면 되겠는데 하고 그냥 대깨로 하는 거야, 대깨로. 뭐야, 왜 맞아? 아, 절대 맞아준 거 아니야? 씨. 아. 엎어. 아. 망했다. 아, 날렸어, 기회. <laughs> 기회 날렸어. 헛. 왜 앉아 계시지? <laughs> 오케이.
Perfect.
<laughs> 아까랑 좀 비슷한데.
Round 4. Fight.
아이고. 저분 이제 살짝 쫄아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앉지 마세요. 계속 앉아만. 이제 레붕으로 죽이면 완벽한데. 터널 한 번만 긁어줘. 오케이. 아, 이걸! 이걸 맞아줬어야지! 아. 아, 씨발. <laughs> 삑살이 났어. 아, 일부러 안 졌어요. 뭘 일부러 져. 아, 나 그냥 이분한테 그냥 이길 거야. 이기고 다른 사람한테 할 거야. 왠지 들킨 것 같아, 이분한테는 그냥. 어! 일로 와. 어! 아, 성공! <laughs> 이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Round 3. Fight.
아, 아니, 기환테 왜 어퍼가 이겨? 아우.
아, 나 판은 짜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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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아, 저 그놈의 킹상고, 저. 성공하면 성공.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2stack, 2stack, 2stack. 아, 좋아, 좋아. 콤보. Infested. 아, 조졌다. 아. 아까 그냥 그분한테 계속 revenge 해볼 걸 그랬나? 그분도 점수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냥 revenge 했을 것 같은데. 일단 두 번을 이겨야 돼. 꽝. 와, 진짜 안 닿는 거 봐. 진짜 너무 안 닿는다, 이거. 일단 두 번을 이겨야 돼. 두 번 이기고 <laughs> 확률을 높여야 돼. 막타에 rage drive를 넣는 그 각을 많이 봐야 돼요. 톡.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냥 자피나가 moving이 미친 거야. 저게 안 닿을 리가 없어. 아이고. 아니, 저게 안 닿는다니까? 저 더러운 자피나 저. 땅. 그걸 쓰시다니. 기와. 이러면 뭐 있겠어? 오징어 말고. 오케이. 자, 여기서 <laughs> red로 죽여야 됩니다. 아, 일단 적절하게 나도 moving을, 쉣. 방금 뭐임? <laughs> 방금 앉았다 일러가지고 와구로 피한 건가? 이건 죽겠는데 아예?
KO.
Holy shit.
Round 4. Fight.
이 상태에서 와, 저게 backdash로 피해지네. 하단. 자, 이제 레드 각이 보이면 되는데. 끝났다. 아, 호스팅 감사합니다. 째야지. <laughs> 아유, 조중이로 완전히, 아유, 3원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미션 고마워요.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 Throw a little something like this.